요로결석은 신장, 요관, 방광, 요도 등의 요로에 생기는 돌을 말하며 극심한 측복통, 혈뇨 및 배뇨장애를 주 증상으로 보이게 됩니다. 우리나라의 유병률 조사에 따르면 남성의 육 퍼센트, 여성의 일 점 팔 퍼센트가 평생 동안 요로결석을 일 회 이상 경험하게 되며 요로결석이 생겼던 환자의 오십 퍼센트에서 오 년에서 십 년 이내에 재발을 경험하게 됩니다. 요로결석의 원인은 부족한 수분 섭취, 칼슘과 수산염 등의 성분이 많이 함유된 음식물과 약물의 과잉 섭취 등이 있습니다. 요로결석은 병력 청취, 이학적 검사, 소변 검사 및 저선량 씨티 촬영을 통해 진단하게 되며 환자에 따라 추가적인 검사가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. 요로결석의 치료 방법은 결석의 위치, 크기, 증상의 정도 및 방사선 투과성 여부에 따라 대기요법, 체외 충격파 쇄석술 및 수술적 요법이 있습니다. 최근 내시경 기구의 발달로 요관경, 신내시경 및 복강경을 이용한 수술이 널리 시행되고 있으며 구십 퍼센트 이상의 환자에서 좋은 치료 효과를 보이고 있습니다. 적절한 치료가 시행되지 않을 경우 반복적인 요로감염, 통증 및 신기능 악화 등의 합병증이 발생하게 됩니다. 요로결석이 의심되거나 진단을 받은 경우 비뇨기과 전문의와 상의하여 적절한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